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벌써 25년도 12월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좀만 있으면 26년이 다가오는데요. 모든 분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영상에서 왜 이렇게 많이 팔리고 문의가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국내 대형 세단의 끝판왕 에쿠스 차량을 준비했는데, 해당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에쿠스 신형 VS380 프라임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12년식, 키로수는 12만 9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인데 휀다 교환이랑 판금만 있는 단순 외판 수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650만 원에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쿠스 차량 둘러보셨는데요. 가까이 오셔서 자세히 외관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석 라이트 심한 백화 현상 없이 양호하고요. 전방 감지기, 라지에이터 그릴 깨끗하고 에쿠스 상징의 독수리 뿔, 그다음에 운전석 라이트도 양호합니다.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은 없고요. 세월의 잔 스크래치랑 문콕 정도만 가볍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바퀴 휠은 좀 다소 사용감이 있고 타이어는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썬팅 농도 상태 진하게 되어 있고요. 뒷바퀴 휠도 사용감이 조금 있고 뒷타이어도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에쿠스 후면 뒷모습 보시게 되면 테일 램프 어디 하나 깨진 부분 없고요. 레터링 에쿠스 VS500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차주분이 좀 더 있어 보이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 380이 아니라 500으로 바꿔놓으셨고 레터링을, 여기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트렁크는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여기 순정 매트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부에는 이렇게 공구 키트, 스페어 타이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전체 실루엣도 보여드리게 되면 뭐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심하게 페인트가 벗겨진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세월의 스크래치랑 문콕 정도만 가볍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오토 윈도우, 전동식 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쪽에 전동식 커튼도 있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 마감 소재는 브라운 시트에 우드 그레인 소재로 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2열 시트 설명드리게 되면 키로수 대비 실내는 관리를 더 잘해 주셔가지고 사용감도 적은 편이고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도 없습니다. 이 armrest 보시게 되면은 2열의 열선 버튼, 리어 커튼, 프론트 버튼, 공조기 버튼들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콘솔 박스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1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순차적으로 설명드리면 전동 시트, 메모리 버튼, 마감 소재는 우드 그레인 소재로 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전좌석 오토 윈도우, 렉시콘 사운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여드리게 되면 워낙 당시부터 뭐 가죽 소재를 좋은 걸 쓰다 보니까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다소 사용감만 있을 뿐이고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양쪽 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모서리 쪽에는 안마 시트 들어가 있다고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분실되지 않아서 두 벌 다 있는 거 안내해 드릴 수 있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12만 9,681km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여기 핸들 뒤편부터 옵션 설명드리면 전후방 센서, 리어 커튼, 에코 버튼, 미끄럼 제어 버튼, 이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계기판 밝기, 오토 홀드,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핸들 몸통에는 전자식 telescopic 핸들 열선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뒤쪽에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보실 수 있고요. 핸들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는데도 관리를 잘 하셔서 가죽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양호하고 위아래가 우드 그레인 소재로 돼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버튼들 볼륨 모드 버튼, 블루투스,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트립 버튼, 차선 이탈까지 보실 수 있고요. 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 지도가 옛날 거니까 사용도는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멀티미디어 버튼들, CD 플레이어, 블루투스, 또 하단부에는 시거잭, 재떨이, 그다음에 기어 노브 쪽 보시면 1열의 열선, 통풍 버튼, 스포츠 모드, 컵 홀더, 콘솔 박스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블랙박스가 달려 있는데요. 옛날 겁니다. 요거는 좀 아무래도 기능이 좀 저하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내 소개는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소개하고 엔진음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음 보시다시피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 가솔린 차량이라서 매우 정숙하고 조용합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중고차 성능 보증 30일 또는 2000km 엔진 미션 보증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현대의 회장님 차 에쿠스 차량이었습니다. 어떻게 영상은 잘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에쿠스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신형 VS380 프라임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12년식, 키로수 12만 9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외판 교환과 판금만 있는 껍데기 수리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650만 원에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